자, 또 여기 마켓플레이스 지역도 있는 맵이기 때문에 불마의 화력을 극대화시키는 포트리스 라지 이제 그 이제 멸치호크가 쓰는 샤먼 가도록 하겠습니다. 불마 취향 샤먼. 아, 네, 저 지금 피곤해요, 저. 아, 지금 뭐야? 오늘 7시에 어제 밤새고 이제 자가지고 이제 오늘 아침 7시에 일어났는데 원래 한 12시까지 잘 생각이었거든요. 어쨌든 고양이 때문에 잠 못 자고 지금까지 깨 있는데 일단 오늘도 일찍 잠들 것 같긴 한데, 아, 진짜 이게 동물 키우는 게, 아, 만만치가 않아 진짜로. 한 마리도 아니고 이게 5마리 보려니까 또 이제 그 어미까지 합쳐서 6마리네. 아, 그 6마리 신경 쓰려니까, 아, 야, 뭐 딴 거 할 시간이 없더라. 육아가 마치 이러지 않을까 싶네요. 응? 진짜 실제 이제 육아도, 이게 동물 키우는 것보다 훨씬 힘들겠다. 육아는 진짜 육아는 하루 종일 이제 옆에 있어야 되니까. 근데 오늘은 근데 애기들도 힘들었는데 막말로 지금 저 어미 새끼도 힘들었어. 어미 새끼도 하도 씨발 나갔다가 왔다. 솔직히 애기보다는 오늘은 저 어미 새끼 때문에 더 힘들었어요. 어제부터. 아, 저 어미 새끼가 진짜 계속 나갔다가 나가고 싶어하고 막 저 나가 있으면 또 들어오고 싶어하고 씨발 내 이불에 오줌 싸고, 어? 또 새끼들 먹을 습식가 이제 그 음식을 지가 다 처먹고. 아, 오늘은 어미 때문에 힘들었어. 어미 때문에. 아, 제 부모님 저 키우는데 얼마나, 아니 뭐 좋아했겠죠. 아이씨, 이거 잘생긴 장군감이 나왔구만 이러면서, 어? 아마 안 힘들게 키우시지 않으셨을까 싶어요. 솔직히 애기 때는 그렇게 안 힘들었어도, 제가 이제 좀 학창 시절이나 이제 초등학생 때 좀 힘들었겠지. 어? 좀 이제 제가 이제 뇌가 좀 자라고 나서는 아마 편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Yes, excellent choice. Something need doing? What task is there? Oh, I am yours. Yes, Lord. I am hero and obey. What task is there? Yes, Lord. Yes, excellent choice. Yes, what task is there? Oh, time I am yours. Yes, Lord. What task is there? I am yours. Oh.
왜 저희 아빠요? 안 본 지 엄청 오래됐을걸요? 옛날에 이제 보라색 플랫폼 있을 때는 한 번씩 이제 봤다고 얘기했는데 아프리카 온 것도 모를걸요? 저희 아빠 이제? 이제 아프리카 뭐 애초에 개인 방송 플랫폼을, 그러니까 아빠가 자세히 잘 몰라요. 그러니까 아프리카 트위치 뭐 유튜브 이런 거 있는 건 아는데, 그 어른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알긴 알아도 정확히 이제 그러니까 그 이제 신경 별로 안 쓰는 거 있죠. 그냥 그 이름만 들어봤다 그 정도. 그래서 제가 애초에 제가 또 아프리카 갔을 때 뭐 아프리카로 옮겼다는 말 자체를 안 해가지고, 모를 겁니다. 자, 불마다.
Yes, Lord. Yes, Lord. What task is there?
자, 상대는 노빌을 샀어요.
I am yours.
아이템 하나 더 안 뜨나?
Yes, yes, Lord.
야, 저 쌍노빌 들고 있으니까 체력 700이네.
Yes, Lord. I am yours. Oh, excellent choice.
야, 스피드 부츠 샀어요, 유크.
What task is there?
자, 과감합니다.
What task is there?
야, 수부 사는 불만 오랜만에 보네.
What you want? What you want? Master? What you want? Yes. Master. I am yours. Master. Yes. What you want? Yes. Time. What you want? Dabu. Huh? Yes. Master.
어, 뭐야?
Oh. Yes. Yes, Lord. Excellent choice. Excellent choice. Oh. Yes. Master.
아, 야, 진짜 제대로 앉아서 하자.
Yes, Lord. What task is there? What you want? Oh. What task is there? Yes, Lord. I am yours.
자, 상대는 자 무난한 원원원.
Yes, Lord. What you want? Yes. Yes. Oh. Yes, Master. What you want? Yes, Master. What you want? What you want? Yes, Lord. I am yours. Something need doing? I can do it. What task is there? Oh. Yes, Lord. Oh. What task is there? Yes. I am yours. What task is there? Yes. Yes, Lord.
뭐야? 야, 그새 살았어? 아, 씨발, 더스트 뿌린다는 게 실수로, 씨발. 아, 스피드 스크롤 찢어가지고 지금.
What task is there? I am yours. Oh. Use my power. What task is there? Yes, Lord. I am yours. Yes. Oh. Yes, Lord. I am yours. Excellent choice. Oh. What task is there? Yes, I am yours. What task is there? Haste my blade. Oh. Something need doing? Yes, Lord. Yes, Lord. What task is there? I am yours. Oh. Excellent choice. I am hero and obey. Yes, Lord. Oh. What task is there? Yes.
야, 빨간 약물 방금 주책 한번 이거 뿌릴걸. 자, 상대도 지금 포트리스 따라가네요. 야, 상대 저기 간다. 내가 가운데 먹자.
존잘. 광대옷 입은 포도비스트.
식상하다, 식상해. 응? 자, 허구한 날 같은 거만 하니까 아무런 감흥이 없어. 식상해. 야, 이거 핀로드 뽑아버리자. 이거 원래 저희가 치튼 뽑거든요. 이거 핀로드 뽑아가지고, 야, 크리빙 찍자. 자, 이거 핀로드도 이거 힘을 발휘하게 해주겠습니다. 씨발, 야, 씨발, 나 여기서 할 생각 없었는데. 야, 씨, 빨리 잡자. 야, 돌아와 빨리. 헛짓거리지 말고. 자, 포지. 자, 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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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씨발, 포지 존나 좋네. 오전에. 야, 나 진짜, 나 이거 전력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이게 그 멸치호크가 처음 썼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딱 보고 야, 이거 진짜 괜찮다 싶었거든요. 제가 요즘에 오전 이걸로 제가 좀 많이 이기고 있어요. 자, 어쨌든 잘하지요.
자, 불만 견제 가자.
We need more gold.
근데 이거 첫 스킬을 하루부터를 찍을 걸 그랬다. 확실히 이게 1레벨 크리빙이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눈에 띄게 데미지를 받고 막 그런 건 안 보이긴 하네요.
We need more gold.
찍! 아까 복수다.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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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러면서 자, 증통 닥터로 자, 유연한 체제 전환까지. 여기서 이제 제가 오전에 추가된 거는 전 여기서 이제 증통 닥터를 가버립니다. 좀 상황이 좀 이제 길어졌다 싶을 때는 또 이 정통 닥터만 한 게 없지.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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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마펜. 찍! 야, 근데 저기 야, 11이 사냥 될까?
What trickery is this?
자, 불마 블러드러스트 걸고, 자, 크리스로, 자, 필로도 블러드러스트 걸고 다 패버려. 야, 불마가 먼저 죽겠다, 야. 오, 야, 저 아이템 좋아요. 저, 야, 아이템, 야, 완전 짱짱한데? 저, 다행이다. 타이밍 좋게 잘 빠졌고요. 뭐야? 야, 우와, 씨발. 야, 대어프 버리고, 야, 대어프 버리고 왔었네. 좆될 뻔했다, 야. 자, 우리 유리하니까, 자, 타이니까지 던져버리겠습니다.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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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How can I help?
Direct my blade.
Our town is under attack.
야, 포지 걸고 빤스런.
Yes, Lord. Next victim. Direct my blade.
What you want? Yes. Yes, Lord.
Power. What task is there?
Right away.
I am yours. Yes, Lord. Oh.
How can I help?
What task is there? What task is there?
자, 포지! 헥스! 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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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씨, 야, 포지 존나 좋네. 응?
I am yours. Excellent choice.
자, 이건 제가 이겼죠.
I am yours. Excellent choice. Oh. Yes, Lord. What task is
쿠엘 안 파나? 아, 씨발, 쿠엘 안 파네.
Yes, Lord.
안전하게 무포 하나 삽시다.
A wise plan.
We're under attack.
오오오! 와, 저될 뻔했다. 와.
Yes.
뭐야, 왜 보이지? 와도 나왔나 본데?
Oh. I am yours. What task is there? Yes, Lord.
야, 저 생각 못하겠다. 일단 막자.
What trickery is this?
I am yours.
What you want?
I am yours.
Next victim.
Oh. What task is there? Yes, Lord. I am hero and obey.
어, 잠깐만! 포지! 그렇지, 어. 자, 슈현, 자, 크립트로드랑 핀드랑 같이, 자, 포지, 포지! 포지! 그렇지, 포지! 야, 씨발, 불마 센 거 봐라. 자, 다음 불마 포지! 불마 포지! 자, 헥스! 그렇지! 아, 불마 이 새끼 가지고 완전 깡패구만, 이거. 자, GG. 잘하지요.